또 우리는 이제 그런 나라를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, 어, 그 윤 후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오늘 이 후보가 되게 많이 봐준 거죠.
음.
엄청 봐준 거죠. 아버지 집 팔은 얘기도 오늘 안 꺼냈고, 뭐 카드 죽는다 이런 얘기는 뭐 잠깐 이제 나오긴 나왔는데,
네, 네.
그러니까 끝까지 참으신 것 같아요.
네네. 그런데,
참고 나서 결론은 이제 뭐 그것만 했죠. 어찌됐든 간에 특검을 하자.
네네.
네, 특검해서 대통령이 되더라도 책임을 지자. 근데 왜 그걸 깔끔하게 받지 못했을까요?
본인이 몸통이니까 뭐 당연한 거를. <laughs> 네.
왜냐하면 이제 그 윤 후보가 만약 여기서 내가 뭐 책임지겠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그 박영수 변호사한테 좀 물어봐야 되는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어요.
네. 그렇죠.
네.
아니, 일단은 본인이 힘들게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그 국회 다수 의석은 어, 여전히 이제 민주당이고, 그 민주당에서 이제 특검을 그 발의를 뭐 해서 사실 이제 특검 임명까지 그러면 이제 다수 의석을 가진 그 민주당 입장에서 이제 그 임명을 어, 강행하게 되면 본인이 이렇게 어, 전 국민이 지켜보는 생방송 앞에서 특검하고 하고 여기서 뭔가 자, 문제 제기되는 게 드러나게 되면 자기가 책임을 지겠다라고까지 공언을 해버리게 되면 어, 힘들게 대통령 권력을 거머쥐게 된다 하더라도 어, 식물 대통령, 어, 바로 또 대통령에서 피의자로 전환될 수 있는 문제고,
그렇죠. 음. 약속을 해버려. 식물 대통령. 그렇죠. 네.
근데 윤석열 후보자의 지금까지의 발언들을 보면은 그렇게 약속을 해놓고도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. 또 그렇게 또 수도 있지 않나요?
안 그러기는 어렵겠죠.
<laughs>
근데 요새 몇 번 특검 받자, 동의 저기 그 나중에 드러나면 어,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라고 하는 걸 몇 번 물어보는데 끝끝내 어, 그렇게 합시다라고 어, 어, 외력 없고 강하게 어, 이재명 후보는 책임질 수 있습니다. 이재명 후보가 하자고 하면 나, 했으면 나도 하겠다. 뭐 이렇게 나갔어야 되는데,
이게 재난지원금 얘기하고 이제 물론 이제 질적으로 다른 얘기지만 재난지원금 논의할 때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제 지금 지급하자. 그러면 왜 지금 지급해야 되냐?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에게 왜 지금 지급해야 되냐라고 하면서 비토를 나와버리고 아예 국회에서 나가버리잖아요. 네, 그런 것처럼 특검 문제도 계속 이제 그 이 대장동 문제 또장동 얘기를 또
예,
소장동.
하면서도 어 그럼 이거 얘기하자, 그 테이블 위에서 얘기하자 그러면은 또 뭐 이제 다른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논의에 참여하지 않는 형태로 가는 거죠.
예. 예, 이거는 내일 그 조중동이 또 어떤 식으로 좀 마사지를 할지, 뭐 나름대로 이 조중동 그 예, 데스크들도 좀 골치가 좀 아플 것 같습니다.
저는 또 한 가지 그 대목에서 인상적인 게 윤석열 스스로 입에서 나온 얘기 중에 하나는 검찰이 덮었다.
음,
대장동 얘기를.
음, 음,
검찰이 덮었다는 얘기 계속해요. 검찰이.
음,
저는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, 아니 그 대한민국 우리는 다 알아요. 검찰이 덮는다는 얘기를. 검찰이 사건을 덮는다는 얘기를 우리는 알죠. 근데 본인이 검찰총장씩이나 됐던 사람이 검찰이 그렇게 사건을 막 덮는다라는 얘기를 해도 되는 건지, 그건 검찰 조직 자체를 다 통으로 다 그냥 엿을 먹이는 거잖아요.
음,
좀 그걸 하나 지적을 하고 싶고, 다른 한 가지는 지금 본인이 검찰, 지금 검찰장이라는 평가까지 받고 현재 윤캠프에 있는 윤핵관들이 대부분 다 검찰 출신들인데, 그래서 현재 검찰에 가장 큰 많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것도 윤석열과 윤핵관들인데 검찰이 덮었다고 하면 그건 우리들이 덮었어요.
음, 음,
우리들이 뭐 이렇게 무슨 지금 그렇게 이재명 쪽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라는 얘기처럼 또 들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전 들더라고요.
음. 근데 저는 느낌상 그랬어요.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자가 그 특검을 받을 용의가 있겠냐, 특검 수사 결과 어, 문제가 되는 게 나오면 책임질 용의가 있겠냐, 대통령이 되더라도 하는 것에 대해서 본인이 확답을 하지 못했던 것은 어, 이 방송을 어, 지켜보고 있을 어, 또는 이제 이 방송을 나중에 볼 어, 남욱이라든지 김만배라든지 정영학이나 여기 의식하지 않았을까.
어,
어, 특히 요즘은 이제 남욱이 그 상당히 그 윤석열 그 후보자를 위해서 쉴드를 치면서 이재명의 공격수로 나섰죠. 본인이 원래는 미국에서 들어올 때 이재명은 어, 진짜 씨알도 안 먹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다가 요즘 바꿔, 말을 바꿔서 어, 내가 조금 미국에서 일찍 들어왔다고 그러면 어, 여권 여당 후보가 바꿨을 거다라고 말이 좀 바뀌고 있죠.
그, 그랬죠.
그러니까 이제 이들 어, 이 대장동 사인방의 경우는 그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결국 어, 이 대장동 수사도 close가 되고.